선거제도 개혁안을 하루빨리 국회에서 통과시켜주기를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경기도지사 후보 송영주입니다. 오늘의 영주생각은요, 국회에서 하루라도 빨리 이 정치개혁, 즉 선거제도 개혁을 통과시키라고 하는 요구입니다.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반영하라고 하는 것이 이미 이번 대선에서 시대정신이 되고 있다는 것을 모두 다 확인했는데요. 다시 말하면 정치개혁, 바로 선거제도를 개혁해서 정말 다양한 국민의 목소리를 반영을 해야 된다, 정치에. 이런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기초의회를 3인 이상의 중대선거구제로, 그리고 선거구를 쪼개기 하지 말자, 그리고 복수공천을 하지 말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선거제도 개혁안을 하루빨리 국회에서 통과시켜주기를 바라겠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요, 3월 18일까지 선거구를 획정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국회에 요청을 했는데요. 원래 법적으로는 선거일 6개월 전에 선거구 획정을 마무리했었어야 됩니다. 근데 벌써 예비후보를 등록하고 있는데도 선거구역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좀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이번 대선 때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도 이 정치개혁안을 당론으로 확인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 역시도 중대선거구제 역시 정치하기 전부터 제가 선호해왔던 방식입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모두 다 합의하는 이 정치개혁안을 왜 도대체 국회에서는 통과시키지 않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이제부터라도 국회는 밤을 새서라도 빨리 통과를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주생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